607번 두 집합 AB에 대하여 다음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B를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해 볼게요. 2x가 원소인데 5 이하의 자연수니까 x는 1부터 5까지 대입하면 집합 B의 원소는 2배 하니까요. 2, 4, 6, 8, 12 원소가 됩니다. 그리고 집합 A는 1부터 10까지 가능하죠. 그럼 집합 X가 될 수 있는 것은 2, 4, 6, 8, 10은 포함을 해야 되고 1, 2, 3, 4, 점점점 9, 10 여기에는 포함돼야 됩니다. 그러면 2, 4, 6, 8, 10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1, 3, 5, 7, 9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 2의 5제곱이 필요한데요. A도 되면 안 되고 B도 되면 안 되니까 1, 3, 5, 7, 9가 있으면서 2, 4, 6, 8, 10 다 되는 거 한 개 빼고 1, 3, 5, 7, 9 하나도 없는 공집합도 제외하면 2, 4, 6, 8, 10 하나가 될 수 있죠. 이것도 하나 빼면 32 빼기 2 돼서 30. 정답은 30개입니다.